이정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젊은 사람이 저에게 그러더군요. 쓸데없는 짓 한다고, 아무 소용없다고, 아무리 떠들어봤자 변하지 않을 텐데, 그리고 그놈이 그놈이라고. 이곳에서 떠들어대는 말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거나 뻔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르고 있거나 나라에 대한 관심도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는 한 누군가는 계속 떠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변할 거라 믿습니다. 좋은 나라로. 국민 여러분, 아십니까? 요즘 눈먼 돈을 못 먹으면 바보가 되는 세상이라는 거. 지난번 제가 말씀드렸던 대전 대덕구청이 현 정부 편이라고 국민들이 믿고 있는 연예인 김제동 씨에게 지급하려던 구십 분 강연, 강연료 천오백오십만 원은 국민 세금이지만 국회는 물론 기획재정부 감독조차 받지 않는 이조 원 가까운 교육부 지방, 지방교육재정 특별교부금 가운데 일부라는 거. 한마디로 눈먼 돈이지요. 교육부는 지난해 뿔뿔이 교육자치사업 명목으로 삼십억 원을 편성해 전국 이십오 개 기초지자체에 내려보냈고, 대덕구는 회당 십만 원짜리 강의를 여러 번 열겠다며 교육부에는 신고해놓고 일억 오천오백만 원을 타가서는 예정에도 없던 친정권 인사를 불러 고액의 강연료를 지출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 사업은 지자체 담당자들조차 어디에 쓰라고 주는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라니 말 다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대덕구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지난해 대덕구청보다도 재정 자립도가 더 열악한 십일 점 사 퍼센트인 충남 논산시에서 참여민주주의 실현 이천십칠 타운홀 미팅에서 사람이 사람에게 라는 주제로 김제동 씨에게 강연비 천육백이십만 원을 지급했다고 합니다. 타운홀 미팅은 황명선 더불어민주당 논산시장이 이천십이 년부터 거의 해마다 열고 있고 이천십사 년에도 김제동 씨를 불러 똑같은 주제로 천만 원을 주었다고 합니다. 모두 국민의 세금인 시 예산이었습니다.
김제동 씨에게 지난해 지급된 다른 곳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북 예천군 천오백만 원, 김포에서 천삼백만 원, 동작구에서 천오백만 원, 충남 아산시에서 두 차례 강연하고 강연료로 총 이천칠백만 원, 세종시 천오백만 원 더 밝혀지리라 믿습니다. 이것뿐이 아닙니다. 정부는 탈원전을 밀어붙이며 작년 한 해만 일조 천칠백칠십억 원을 태양광 보조금으로 지급했다고 합니다. 태양광 보조금 중 상당수는 눈먼 돈이 돼 정권 지지 세력에 흘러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 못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정부는 또한 경영을 엉망으로 한 준공영제 버스회사 부실을 매년 일조 원 세금으로 메꿔주고 있다고 합니다. 버스회사들은 제 가족을 직원인 것처럼 꾸며 세 세금을 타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저임금 과속 인상 비판을 피하기 위해 밀어내기식으로 뿌린 삼조 원 일자리 안정자금의 상당수는 퇴사한 직원, 일 안 하는 사업주 가족 등 엉뚱한 곳에 지급됐다고 합니다. 그러니 청년수당 등 온갖 명목의 현금 살포 복지는 눈먼 돈이 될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아는 국민이라면 예비 타당성 조사조차 면제해주며 밀어붙인 이십사조 원 규모 건설 사업, 사십팔조 원 도서관, 체육관 등 생활 에스오씨, 사회 기반시설 건설 사업에 들어가는 국민 세금도 눈먼 돈처럼 쓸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짐작 못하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대통령, 장관, 구청장 등이 자신들의 피와 같은 돈이라면 이렇게 쓰겠습니까? 전 정권을 마구 험짓 내어놓고 탄생된 현 정권, 적폐청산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전 정권들이 잘못하고 있었던 관례, 악습이나 관습이 있었다면 그것을 제일 우선으로 청산하셔야 오히려 답습하고 더 악용하고 계시는 것은 아닙니까? 국민과 소통하는 정부, 상식과 정의가 통하는 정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소통은커녕 상식도 없고 정의는 물 건너갔고 오히려 국민들에게 실망감과 좌절감을 주어 더욱 피폐한 삶만, 삶만 안겨주고 있지는 않는지요.
국민 혈세는 눈먼 돈이 아닌 우리들의 피와 땀, 눈물의 결정체입니다. 이 시점에서 장기표 선생님이 민주화 운동과 오일팔 유공자 보상금을 신청조차도 않은 이유 하나가 김영삼 대통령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돈도 아니고 김대중 대통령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돈도 아닌 바로 국민이 낸 세금이라 더욱 받아서는 안 되었다는 그 말씀이 제 가슴에 감동으로 더욱 생생히 울려 퍼지는 것은 왜일까요? 감사합니다.